어, 이분은 그거야. 배를 가르자. 자, 남욱의 배를, 너의 배를 가를 것이고 너의 딸을 생각해라 했다는 정일권 의정부 부장검사입니다. 이분도 되게 범죄, 오히려 이 사람이 범죄자처럼 생기지 않았어요? 정일권 의정부 부장검사. 남욱의 배를 가르겠다. 협박한. 그래서 제가 요새 계속 내가 검사들 배를 가르겠다고 제목을 따고 있죠. 이분이 한 말이에요. 이분. 이 정일권 의정부 부장검사가 한 얘기인데 아주 나쁜 엑스엑스죠. 이 사람 앞날 좀 볼게요. 자, 이 정일권 의정부 부장검사. 남욱의 배를 가르고 딸을, 딸 생각하라고 협박했던. 그죠? 도미수님 범죄자 같이 생겼죠, 진짜. <laughs> 자, 이 사람 앞날 좀 볼게요. 자, 정일권 의정부 부장검사. 앞날 좀 보여주세요. 정일권 의정부 부장검사 앞날. 자, 정일권, 정일권 의정부 부장검사. 아! 어? 이 사람 진짜 안 좋아요. 그 발언한 것 때문에 이 사람도 진짜 뭔가 징계받는다거나 정말 되게 뭐 위험한 사자한테 물릴 일이 있대. 법이라는 사자한테 물리는 게 아닐까? 국민이라는 사자한테 물리는 게 아닌가? 근데 마지막 카드는 이 사람이 정신을 차리는 건지, 어, 다 검사직을 그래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징계를 받고 검사직을 하는 것 같아. 그래서, 어, 검사직을 벗는 것 같진 않고, 근데 분명히 뭔가, 어, 안 좋긴 안 좋아요. 수가. 어, 진짜 징계 받을 수 있어요. 이 사람도. 어, 징계받고 이 사람이 저질렀던 나쁜 일 때문에 오히려 처벌받고, 근데 살아남는다. 뭔가 살아남는 게 자꾸 마지막 카드로 살아남는 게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분명 이 사람 자리가 한번 깨지고 이 사람 신변에 큰 변화가 있고 뭔가 위험이 오는데 뭔가 다시 시작한다. 그러니까 뭔가 공소청, 기소청으로 가가지고 어, 일을 하는 게 아닌가. 어, 이렇게 나와요. 어, 황수연님, 나는 정일권의 배를 가르고 싶어요. 그러니까 진짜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합니까? 어? 배를 가르겠다는 얘기를. 응? 진짜.